안녕하십니까. 패트롤 전북의 함윤호입니다. 오늘은 특집으로 마련한 패트롤 전북 멍석토론 전북 정치 안녕하십니까 라는 주제로 이어진 현장 토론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그 내용 들어보시죠.
패트롤 전북 청취자 여러분, 한 해 마무리 잘 하고 계시는지요? 아, 패트롤 전북에서 연말 특집으로 멍석 토론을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진행하게 됐습니다. 올 한 해 어떻게 먹고 살만 하셨습니까? 그나마 이전보다 조금 나아졌는지 모르겠습니다. 패트롤 전북에서는 한 해 전북의 정치와 경제, 시사 전반적인 분야에 걸쳐서 여러분들께 사실관계를 통해서 면면을 좀 드러내는 데 노력을 해왔습니다만, 특히 정치 문제는 매주 월요일마다 아침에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렸습니다. 오늘은 바로 전북 정치 안녕하십니까는 주제로 한 해 정치를 짚어보고요. 또 그동안의 전북 정치의 변화에 대한 과정, 그리고 앞으로 총선을 앞둔 시점에서 패널분들을 모시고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트롤 전북 연말 특집 멍석토론 전북 정치 안녕하십니까? 지금 출발하겠습니다. 함께할 분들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일곱 분을 모셨는데요. 먼저 전주대학교 명예교수이시죠. 아울러서 전북경제교육센터장을 맡고 계신 김종국 교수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전북대학교 정치외교학과의 송기도 명예교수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송기도입니다.
네, 그리고 참여자치전북시민연대 김영기 대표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김영기입니다.
자, 이렇게 세 분의 패널과 그리고 네 분의 여성을 모셨는데 도내 각계 정당에서 활동을 하고 계신 분들입니다. 여성 파워 오늘 제대로 보여주실 거라 기대를 해보면서 성함은 가나다라 순으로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정의당의 김민아 전 의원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민주평화당의 정진숙 전 의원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정진숙 전 의원입니다.
네, 더불어민주당의 한희경 전 의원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유한국당의 허남주 전 의원님 반갑습니다.
한희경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유한국당 허남주입니다.
예, 일곱 분도 인사 나누시죠, 서로.
네,
예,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무래도 송기도 교수님께서 어, 정치 분야에도 학자이시고 저희 패트롤 전북 월요일 아침을 항상 만들어주신 분으로서 어, 청취자분들께 정치 이 패널로서 어, 인사를 꼭 드렸는데요. 한 해 정치를 마무리하는 소감부터 좀 <laughs> 해주시면 어떠실까요?
예, 어, 이천십구 년에 전라북도 정치 한 해 결산, 뭐 이렇게 긍정적인 측면도 있고 부정적인 측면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근데 꼭 이제 꼭 집어서 이야기를 한다라고 하면 저는 조금 좀, 음, 좀 실망했다고 그럴까요? 도민들이 많이 좀 실망하는 그 부분이 좀 분열의 정치가 좀 많이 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사 년 전 총선에서 전북 도민들은 국민의당이라는 음, 정당을 선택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에, 전 전라북도 그 의회 열 분 중에 일곱 분이 국민의당 의원이 선출이 됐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굉장히 그, 어, 놀라운 변화였죠. 그리고 이제 민주당에서 두 석, 자유한국당 한 석 이렇게 됐단 말이죠. 그랬는데 지금 이제 이천십구 년이 끝나가는 마당에 지금, 음, 전라북도, 어, 의원은 민주당 두 석이 있지만 바른미래당 또 민주평화당으로 나눠지고 또 대안신당으로 또 나눠졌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정치가 사분 오열됐다. 근데 이거는 도민들 마음이 좀 이렇게 좀 갈라서게 만드는, 그러니까 부-, 통합의 정치보다는 분열의 정치가 좀 많이 된 거 아니냐, 이런 측면에서 보면 좀, 음, 부정적이고 조금 좀 실망스럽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두 번째, 지방정치에서는 그런 일이 없었으면 했는데 또 전라북도의 지방선거 이후에 자치단체장이 구속이 됐습니다.
예.
매번 꼭 그런 일이 꼭 한, 한 번 있어 왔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없이 좀 지나가나 그랬는데 그게 좀 안타까운 거고요. 전체적으로 이런 것들을 보면 이, 이천십구 년 전라북도 정치가 긍정적인 측면보다는 부정적인 측면이 좀 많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고요.
예. 이천십구 년 한 해 정치를 총평을 해주셨는데, 그런가 하면 김종국 교수님 역시 정치를 잘한다는 평가를 받으려면 경제가 좀 살아야 될 텐데 이 정치와 경제를 분리해서 생각할 수 없고요. 그런 면에서 전라북도 정치력 어떻게 좀 점수를 매기고 싶으세요?
에, 경제 쪽을 얘기를 하면은 저는 오늘 좀 이렇게 무거운 정치 토크쇼를 하기 전에 몇 달 전에 군산을 갔을 때 한 학생이 제가 학원비가 없어서 학원도 못 갈 상황입니다.
예. 음, 예.
또 이런 얘기를 하고 한 삼만의 인구가 급격하게 빠져서 어렵습니다. 그래서 원래 군산의 경기가 좋을 때 전북이 융성하고 군산이 경기가 나쁘면 우리 전북이 아울러서 나빠지는 그런 영향이 있는데 에, 금년에도 그렇고 작년에도 그렇고 우리는 많은 것들을 빼앗겼습니다. 도 단위 기관을 에, 지난 십 년 사이에 경영 합리화라는 명목으로 광주 전남으로 많이 통폐합이 돼서 어, 사람 젊은이들이 가서 일할 자리가 어, 줄어들었고요. 그 다음에 군산조선소는 이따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지엠, 그 다음 현대자동 음, 상용차 연구소 이전, 알게 모르게 이렇게 해서 자꾸 우리들이 지금은 이 밭이 뭐냐면 공장이고 일자리입니다. 이게 흙이고, 그래서 우리가 호미를 하고 농사지을 터전이 없어져 버리고 빼앗긴 들에 마치 그 이상화 씨가 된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예.
과연 전라북도의 경제에 르네상스가 올 것인가.
음.
상당히 그런 것을 많이 좀 생각해보는 어, 지난해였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예.
입은 무성했지만 열매는 없고 빈수레는 시끄러웠지만 실질적으로 아무것도 담겨지지 않는 그런 일 년이었다.
예.
저는 이렇게 좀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역시 경제도 어, 점수를 후하게 주시기는 어려운 아, 걱정의 목소리를 좀 내주셨습니다.
예.
김영기 대표님, 한 해의 정치 관련해서 이제 시작을 해야 될 텐데요. 어떤 말씀 좀 해주시겠습니까?
문재인 정부가 지금 올해가 이제 집권 이 년에서 삼 년 차에 경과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 전라북도 도민들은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 심리적인 어떤 안정감, 부드러움을 느꼈다고 생각을 합니다. 과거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 가졌던 어떤 심리적인 괴리라든지 허탈감, 상실감 이런 것들이 극복이 되었는데, 어, 지금 삼 년 이제 지나, 거의 이제 삼 년으로 가고 있는데 그 과정에서는 점점 과거의 어떤 모습들이 떠오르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씁쓸하다. 그리고 전라북도 도민들의 고민이 깊어져 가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어, 총선에서는 삼십 년 독점구조 타파를 목적으로 참고 참고 참다가 드디어 말뚝만 박아도 당선되는 민주당 의원들의 말뚝을 뽑아내고 새로운 말뚝을 박았는데, 또 대선에서는 촛불혁명을 거치면서 문재인 정부에게 압도적인 지지를 보냈고, 또 그, 어, 연속선상에서 지방선거에서는 또 과거보다 더한 민주당의 몰표와, 어, 당선이라고 하는 것을 안겨주다 보니까 전라북도 정치권 중앙정부는, 어, 도민들이 적극적으로 지지한 전국에서 최고 많이 지지를 했죠. 지지율로 보면 그 문재인 정부가 있고, 또 그 지금 지역의 황제라고 하는 단체장들은 전부 다, 어, 민주당으로 도, 완전히 도배가 돼 있고, 한두 명 예외가 있죠. 익산하고 고창 정도 예외가 있고 다 민주당이고, 또 국회의원은, 어, 당시에 안철수의 국민의당에게, 어, 많은 힘을 주었고, 전라북도는, 어, 쉽게 말하면 일곱 명이나 이렇게 당선을 시켰죠. 그 여덟 명 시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민주당은 단 두 명만 됐고 무소속 한 명 있었는데, 어, 그렇게 됨으로써 또 근데 그, 그 국민의당이 또 부-, 계속 분열을 재생산하면서 뭐 당을 하도 바꿔가지고 지금은 민평당하고 대안신당
신당.
이렇게 또 나눠지게 됐고, 전체적으로 보면, 어, 쉽게 말하면, 어, 다당의 어떤 모습을 갖고 있지만 불안정한 다당의 모습이기 때문에 안정적이지 못하다는 겁니다. 그 쉽게 말하면 우리가 이 다당제가 안정적으로 운영되면 참 그 유권자인 도민들이 그때그때 자기 지지정당에 대한 의사표현을 할 수 있는데, 현재 당은 생각과 내용은 비슷한데 떠들이도 하고 떠돌아다니고 있다는 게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봅니다. 민주당하고 민평당 큰 차이가 없거든요. 그래서 거꾸로 보면 왜 저 사람들이 나눠져 있는가도 알지 못하겠고, 또 민평당에서 분열된, 어, 또 대안신당도 어저께까지는 한 스판 먹던 사람들이 큰 차이 없이 어떤 강론에서 차이 때문에 분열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어, 그런 불안감들이 도민들에게 있고, 또 한편으로는 문재인 정부에서 삼 년이 경과되면서 전라북도는 과연 무엇을 얻고 있는지 어떤 위치에 있는지에서 서서히 또 좀 question mark라고 해야죠. 그런 것들을 도민들이 느껴가고 있다. 전폭적인 지지를 보냈지만 시간 처음에는 어, 내년에 좋은 일 있겠지, 내후년에 좋은 일 있겠지 했는데 그 호남에서의 어떤 문재인 정부 몫도 광주 전남으로 거의 모든 것들이 독점적으로 넘어가고 전라북도는 신문지상을 전라북도 언론을 보면 전라북도 잘 되고 있는 것 같지만 중앙정부의 장차관도 많이 하고 있고 전라북도 경제도 나아져가고 있는 것 같지만 현실에 있어서 보면 인구 백팔십만을 유지하기 어려운 구조가 되고 있고 어, 한 우리 경제 전체에서 차지하는 전북 경제가 이 퍼센트, 인구도 이 퍼센트, 경제도 이 퍼센트로 가고 있고 미래 비전은 없고 대통령이 왔다 가면서 많은 광, 군산 문제나 이런 것도 문제되겠지만 대통령의 발언도 실현되지 못하는 것이 최근에 어떤 국회에서 민주당의 모습과 재경부 모습 속에서 대통령 현안 사업으로 꼭 실현시키겠다 하는 것들도 실현되지 않는 것들이 계속 나타나고 있어서 어, 실제적으로 그런 문재인 정부에 대한 어떤 지지, 철옹성인 지지도 실제 내년 어떤 총선이나 이후 과정 속에서는 변화할 수도 있겠다고 하는 것들이 보이고 있어서 전체적으로 내년 총선을 놓고 보면 어, 많은 사람들은 당연히 이제 고토 회복해서 민주당이 어, 압승할 걸 예상하지만 지역구 하나하나를 따져보면 과연 그럴까에 대한 의문점들이 남아있는 게 어떤 현재의 모습이고 현재 이런 정치권들이 또 내년에 가면 좀 잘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음. 예. 예.
그래서 저는 도민들이 올해를 보내고 내년을 맞이하는 이 과정에서 좀 더 두 눈을 부릅뜨고 각 정당들을 무조건적인 지지나 어떤 진영의 지지가 아니라 진정으로 어떤 도민을 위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가에 대해서 그런 인물들의 초점을 맞추고 어, 검색도 해내고 후보들이 알아가면서 투표에 임하는 게 꼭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자, 유권자에 대한 당부까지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여성 네 분의 패널 각 정당을 대표해서 나오셨습니다. 아무래도 더불어민주당이 여당이기 때문에 많은 뭐 공격이란 표현보다는 네. 많은 관심 대상이 되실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한희경 전 의원님, 세 분의 패널분의 말씀을 들으셨고 어, 또 하고 싶은 말씀도 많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예.
아, 세 분의 패널님 말씀을 겸허하게 어, 받았고요. 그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실은 도민들도 걱정하고 정치권에 있는 분들도 걱정을 합니다. 저희가 천구백육십육 년에 이백육십육만 명이었어요, 전북이. 지금 현재 백팔십삼만이 조금 안 됩니다. 이백만도 안 되는 전북도에서 우리가 어떻게 이 행복한 삶을 누리고 살 수 있을까? 이것이 우리 정당을 떠나서 각 정당 모두가 갖고 있는 공통된 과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경제도 어렵고 이건 국제 경제가 같이 어려워지는 상황 속에 맞물린 거기 때문에 저희가 조금 더 시간을 가지면 더 나은 방안들을 모색해서 내리라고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어, 하나 다행인 것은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서 저희 더불어민주당이 집권 여당으로서 많은 분들이 내각에 등용이 됐습니다. 그분들의 보이지 않는 그런 숨은 노력들이 같이 열매를 맺는 날이 곧 오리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 저희는 항상 쉬지 않고 더 열심히 국민의 뜻을 받들어서 전라북도의 발전과 행복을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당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자, 국민의당으로 지난 총선에서 일곱 석을 차지했고 그 국민의당에서 이제 민주평화당으로 다시 분당이 된 상황에서 역시 민주평화당은 더불어민주당에 대해서 계속해서 어, 비판의 목소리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최근에 뭐, 어, 법 통과하지 못한 것들까지 포함해서요. 예. 정진숙 전 의원님 말씀하시죠.
네, 저는 전직 도의원이기도 하지만 또 국민의당 사무처장을 역임했기 때문에 현 국회 이십 대 국회의원들의 역할과 전라북도에 있는 기초단체장, 광역단체장들의 복합적인 역할을 많이 지켜봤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글쎄 뭐 여당에 대한 원망 이런 것보다 이미 드러나 버렸기 때문에 제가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는데 어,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저희는 야당이고 또 전라북도에서 이천십육 년도에 많이 도와줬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보답과 또 본인들의 재선, 다음 선거를 생각해서 굉장히 입법 활동도 열심히 하고 예산 문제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는데 왠지 그 민주당 쪽에서 집행부 쪽에서는 굳이 이렇게 협조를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어 제가 일일이 더 동향 파악을 해본 결과 뭐 최근에는 내년도 이천이십 년도 예산에 관련해서 물론 이제 예산철이 돌아오면 국회 식당에서 어 당정 협의회를 합니다. 당 초월해서 그거는 이제 의뢰의 뭐 국회의원이 오지 않더라도 서류로 가, 가능할 정도로 다 자료가 돼 있는 건데 어 뭐 또 지난번 언론에서 굉장히 보도돼서 알겠지만 탄소법 같은 경우는 현 지사가 시장 때부터 그걸로 전주시와 전라북도를 먹여 살리겠다라고 공약을 했었는데 실제로 탄소법을 만들 때 보니까 해당 상임위 국회의원 기재위원장은 현 전라북도 민주당 의원이고 또 당시에 법사위, 당시 지금 법사위 민주당 간사는 어 나중에 말하기를 그게 어 문재인 정부의 대통령 공약이었던 줄을 잘 몰랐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여당이면서 조금만 노력했으면 가능한 일들을 어 너무 노력하지 않는 거. 다시 야당인 민평당은 노력할 준비가 굉장히 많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노력을 했고 그게 또 증거로 나와 있고 그런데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제가 굳이 이야기를 꼭 끄집어서 현재 집행부에 대해서 말을 하는 거는 임기가 향후에도 이 년이 남았기 때문에 올해와 같은 일이 내년이나 내후년에는 다시 재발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간곡히 말씀을 드립니다.
예.
잠깐 부원에 우리 그 정진숙 의원님께서 그 민평당을 대변해서 저희 당 얘기하셨는데요.
예, 예.
제가 본 바로는 이번 예산 증액 때문에 우리 전라북도 지사가 굉장히 많이 뛰었다라는 내용을 또 보도를 통해서 접했습니다. 저희가 지금 올린 예산이 칠조 칠백삼십일억이라서 작년보다 작년에는 칠조 삼백이십팔억이었어요.
예.
그래서 어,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그래도 증액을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 다방면에서 그래도 저희가 지금 전북에서 지난 총선에서 어, 저희가 참패를 어쨌든 민주당이 했기 때문에 대성 각오하고 더 분출해서 노력한 결과 원외가 많은 가운데서도 굉장히 노력을 현재 많이 하고 있다는 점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 이번 예산에는 중앙부처 예산, 새만금 예산 이런 것들을 빼고 한 건가요?
칠조 칠백삼십
다 포함된 거죠?
네, 다 포함된 거죠.
포함됐죠. 포함됐죠. 예.
그러면 실질적으로 거의 이조 원 가까이가 빠져야 하는 거 아닙니까?
쪽이죠. 그리고 예산 증가율 자체가 국민의당이 생긴 이후로 증가율이 높아졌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 단언컨대 집행부의 노력이 아니라 뭐 어쨌든 아까 비판하셨지만 다당제가 좀 불편하게 된 상황에서 저희 전라북도가 어쩌면 어부지를 하지 않았나, 각 정당에서 노력을 해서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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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죽하면 일일이 제가 확인을 했겠습니까? 어쨌든 예산이 증액된 거에 대해서는 전라북도에서는 고무적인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아니 근데 중앙, 중앙 우리 대한민국 전체 예산은 더 어마어마하게 불어났어요. 이번에 지금 국회에다 올린 예산안을 보면 그거에 보면 이건 증가한 것도 아니죠.
그렇죠. 예산 타구에 비한 예산 증가율은 높다고 볼 수는 없죠.
네, 그래서 이 예산 문제
작년보다 줄어드는 거 아니에요?
아유, 엄청.
칠백삼십일억이고 칠조 이백이십팔억이면은 지금
네.
조금 늘었죠. 조금.
사백팔십억, 사백팔십 조에서 오백삼십 조가 됐으니까 오십 조가 늘어났어요.
네.
오십 조가 늘어나면 약 십이 퍼센트 정도가 늘어났는데 전라북도 예산이 십이 퍼센트가 늘어가려면은 거의 한 팔천억 가까이, 구천억 가까이 늘어야 하는데 안 늘어났잖아요. 이게 지금. 이게, 이게 지금 이게 아니란 생각을 이, 그, 그 도의원 저 우리 집중적으로 공격을 해서
그러니까 이 아, <laughs> 아,
자, 알겠습니다.
미안한데
네네네.
잠시만요.
이게 지금 저 더불어민주당에서 말이에요.
그
이게 예산이 늘어나질 않고 있어요. 전라북도
예,
아, 네.
예산은.
예산 관련해서 좀, 좀 잠시 짚어보고요.
네.
왜냐하면 오늘 또 김민아 정의당 의원과 자 자유한국당의 허남주 전 도의원께서 예 말씀하시죠.
네. 지금 올해 한 해는 사실은 정치판이 이렇게 요동을 치는데 경제라고 잘 돌아갈 수 있겠습니까? 전라북도 지금 사실 군산을 보더라도 엉망이잖아요. 그 우리 대통령이 오셔가지고 군산을 뭐 엄청나 크게 만들겠다. 뭐 앞, 뭐 도타, 저기 조선소도 충분히 살리겠다. 또, 또 군산을 전기차 메카로 만들겠다. 여러 가지 공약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루어진 것은 한 가지도 없어요. 그리고 정치권이 지금 이렇게 흔들리고 있는 상황에서 정치하고 경제는 절대적으로 떨어져 있어 생각할 수가 없는 것들이기 때문에 정치가 잘 굴러가야 또 경제가 잘 도고, 돌고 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국가 예산은 엄청나게 늘어났는데 우리 전라북도 예산은 그렇게 많이 늘어나지 않았다는 점에서 다들 이 정치권에 있는 사람들이 노력하지 않았다는 그런 징표거든요. 그래서 저희 당 같은 경우에는 아직 뭐 국회의원으로 한 분도 안 계시니까 통로가 없어서 또 그런 역할을 못했을 수도 있지만 또 국회의원을 가지고 있는 정당, 그런 정당들은 정말 전라북도의 발전과 또 전라북도 도민들을 위해서 더 많은 애를 써, 써, 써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아쉬움이 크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정의당의 김민아 전 의원님. 예.
네, 뭐 저희는 전라북도에 단 한 석의 국회의원도 없으시고 그리고 정치 역사상 한 번에 정권을 잡아본 적도 없는 어, 정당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앞에 계신 분들의 얘기가 이제 제 입장에서 보면 어, 정권도 잡으셨고 여당도 다 해보셨는데 왜 우리의 삶은 여태 이럴까? 그리고 특히나 이제 촛불 혁명으로 인해서 그 국민들의 그런 촛불에 촛불에 담긴 그런 정신으로 이 정권이 탄생했고, 그렇다면 그 촛불 정신이 계승돼서 이게 우리 삶에도 우리 생활에도 그 정신들이 확인되고 보여야 되는데, 뭔가 전 정권과 이렇게 비교해 봤을 때 우리의 삶은, 서민의 삶은 확 달라진 게 없다. 그리고 특히나 이제 전라북도 같이 지역 정치를 봤을 때 도지사를 비롯한 지방 다, 그러니까 그 지자체 단체장이나 아니면 도내에서 활동하고 있는 어떤 정당, 지역 정당들의 모습을 봐도 여전히 어떤 촛불 정신에 의해서 뭔가 변화되고 자성하고 개혁되는 모습들을 우리 도민들은 확인할 수 없었다. 일단 이런 부분에서 실망을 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다음에 제가 이제 일 년 동안 전북의 각종 중요한 사안에 대해서 살펴봤을 때 아, 여전히 정말 시대적인 감각이 뒤떨어지시는 분들이 주요 단체장을 맡고 계시는 건 아닌가. 시대의 흐름을 따라가지 못하시다 보니 제대로 어떤 효율적이고 생산적이고 그리고 우리 전라북도에 정말 맞는 이런 어떤 정책이나 내지는 어떤 성과물들을 갖고 오시는 게 아니라 본인 치적 쌓기에 계속해서 그 칠십 년대 그런 어떤 어, 그, 그러니까 전시성 행정이라든가 아니면 전시성 공약에만 자꾸 집중을 하다 보니 전라북도로 남겨지는 성과가 계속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신문에서 뭐가 된다고 얘기를 하긴 하는데 그거에 따른 결과물을 도민들은 받아볼 수가 없고 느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저는 여전히 변하지 않는 구태 정치로 인해 우리 전라북도의 전 정치와 경제 현실은 여전히 답보 상태다, 이런 평가를 하고 싶어요.
예. 뭐 전국적인 정치를 이야기하기보다는요, 전북 정치에 대한 이야기를 할 텐데 김민아 전 의원께서 말씀하신 대로 두 가지 영역으로 나눠서 말씀을 좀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국회의원을 중심으로 한 정치력, 두 번째는 자치단체장을 중심으로 한 전북의 행정. 요 관련해서 감각이 뭐 많이 떨어졌다 이런 말씀을 하셔서 반론도 하시고 또 하고 싶은 말씀들 자연스럽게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송기도 교수님, 그 정치력과 이 지방자치단체의 민선 들어서의 아직도의 감각이 많이 부족하다. 예, 마이크 좀 들어주시고요. 예.
먼저요, 중앙정치와 지방정치를 이렇게 나눠서 이야기할 수는 있는데 우리가 좀 이, 이, 이해를 해야 되는 게 지방정치는 중앙정치에 굉장히 예속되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방정치가 그 우리가 말하는 소위 선진국들인 정치 선진국인 유럽이나 이런 나라들처럼 지방정치가 중앙정치로부터 독립돼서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어요. 더더군다나 우리나라 지방정 여기서 이제 도의회 의원들 하시고 다 그러셨지만 대개 지구당 위원장들, 그러니까 거기에 국회의원들의 일종의 비서와 같은 그런 역할들을 주로 해왔단 말이죠. 자치단체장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공천을 받기 위해서 특히 이제 우리 전라북도로 오면 더더욱 문제가 되는 게 그나마 수도권이나 이쪽은 경쟁이 심하기 때문에 그게 문제가 좀, 좀 그 중앙 그 이 공천하는 사람과 공천을 받는 사람의 관계가 좀, 음, 좀 다릅니다. 근데 우리 지역은 공천이면 당선이다 이런 그 지방정치 그, 그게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즉 다시 말하면 선거에 뽑혀 나가는 사람을 공천의 당선이다라고 하면 그거는 주민이 투표는 하지만 실질적으로 그 사람의 당선을 보장해 주는 건 주민이 아니, 유권자가 아니고 공천권자란 말이죠. 그러면 충성의 대상이 당연히 공천권자한테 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자꾸만 당신 그렇게 하지 마라 자꾸 이야기해도 그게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방정치가 중앙정치에 예속하게끔 특히 여기처럼 우리처럼 아까 민주당의 삼십 년 가까운 일방적인 독점적인 정치 그 지배가 계속되는 상황 속에서는 그 고리를 끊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예.
그래서 그나마 그게 끊어졌던 게 어쩌면 지난 이천사 년에 총선 때 한번 열린우리당으로 한번 바뀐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완전 백 퍼센트 바뀌어버렸어요. 그러니까 그게 좀, 좀 우스운 예가 됐고 또 지난번 이천육 년 어, 이제 십육 년 선거 때 말하자면 다당제 형태로 가게 됐잖아요. 그래서 그나마 조금 이제 좀 변화가 좀 생기나 그랬는데 역시 다시 이제 민주당 주도의 이런 독점적 지배가 되니까 사실은 굉장히 좀 어렵겠다.
그럼 과거의 정치나 예.
이 김민아 의원께서 이야기한 것처럼 그런 정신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이렇게 하지만 그러한 정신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사람은 못 들어가요. 문제가. 현실적으로.
그러면 과거 정치나 지금 정치나 뭐 변한 게 없이 예.
변한 게 없는데 그러니까 이제 물론 변한 게 없다라고 그래서 뭐 하나도 없냐 그건 아니고요.
예, 예.
조금씩 변화하는데 그 변화 속도가 너무 느리다는 거예요. 예전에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이제 의원님도 계십니다만 처음에 지방의원 했을 적에는 여성 의원들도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조금씩 많아지고 있고, 예, 조금 조금씩 많아지고 있잖아요. 이런 변화가 느리는데 너무 느리게 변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그래서 그러나 이제 예, 그거는 저는 이제 어찌 보면 지방 정치를 담당하고 있는 지방 정치인들의 의식의 약간의 변화, 그런 노력들 모여서 어떤 이렇게 좀 음, 의견도 교환하고 해가면서 이런 의식을 새로 만들어가면 그나마 조금 더 강화시킬 수는 있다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그런 노력들이 좀 더 필요한 거 아닌가. 어? 그러니까 지방 정치가 나아가기 위해서라도 지방의 정치인들이 더 똘똘 뭉쳐야 되는 그런 계기가 좀 만들어져야 된다. 저는, 저는 당을 떠나서 그렇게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예.
그 전북 정치 현주소를 한번 짚어보고 분야별로 좀 들어갈 텐데요. 그 각자의 의견들을 좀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김영기 대표님.
그 지방 정치가 열악한 것은 조금 전에 우리 정의당의 김민아 전 의원님이 당당하게 말했지만 정의당도 예외가 아니거든요. 정의당도 중앙당만 있지 어떻게 보면 그 원내 정당 중에서 가장 지역적 토대가 의외로 허약한 거 힘을 실어주지 않는 게 정의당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민평당이나 그 민주당은 정당의 지역 뿌리가 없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그 가짜 당원, 동원당원 해가지고 이번에 민주당이 어 또 경선 앞두고 대대적인 또 뭐 전라북도 내, 내용적인 일당 아닙니까? 그래서 들어왔다 나갔다 오늘 들어왔다 선거 끝나면 또 우르르 탈, 탈당했다가 또 다음에서 이런 경선 구조만 발전했습니다. 우리 전라북도는. 저는 이제 그걸 경선 토목 카르텔이라고 하는데요. 지방자치 일꾼들하고 그다음 일부 그들에 충성하는 공무원 그룹들, 경선이라고 하는 몇 번 훈련 과정 속에서 카르텔을 내려서 가진 편법이라든지 동원을 통해서 쉽게 말하면 유권자들의 심판이 아니라 그 카르텔의 선택에 의해서 공천자가 정해지고 그 사람은 그냥 자연, 자연스럽게 공천을 받게 돼서 우리 전라북도가 결국은 그 관료들에 의한 어떤 독점. 유독 삼십 년 동안 우리 전라북도는 민선 들어와가지고 다 정년 연장이었다는 겁니다. 다 관료들이다 보니까 임기 끝나고 와가지고 지사하니까 꿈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좀 전에 우리가 얘기를 하기로 했던 게 이제 중앙 정치와 이제 어쨌든 전라북도의 정치 현실을 먼저 얘기하자고 했을 때, 어, 저는 가장 이제 중요한 지점이 정당 정치가 대, 제대로 서야 되는 게 핵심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각각의 도지사, 각각의 국회의원 개별이 사실은 어, 문화를 바꾸고 정치를 바꾸고 조직을 바꾸기는 쉽지 않은데 안타깝게도 촛불 정신 이후에 국민들이 판을 깔아줬는데 정당 개혁을 통해서 우리가 민주적인 정치를 실현하기 위한 그런 노력을 집권 여당이 하지 않았다. 저는 이제
집권 여당만 한 게 아니고 다른 야당도 하나도 안 한 거죠.
네, 그렇죠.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예, 예, 예.
네, 지금까지 케이비에스 전주방송총국 패트롤 전북 멍석토론 전북 정치 안녕하십니까 라는 내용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과 화요일에도 이어서 이 현장 토론 내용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은 청취 부탁드리면서요. 패트롤 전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